자연 훼손을 해서 뭐 자연을 훼손해서야 되겠느냐.
어 처음에 그 몇 년 전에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.
이제 예, 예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대를 했었는데 그, 거기 내용이 어떻게 됐냐면은 우리가 육십 년대 말 칠십 년대 그 초에 제, 그 당시에 제천군 있을 때 제천군에서 도곡리 주민들한테 그, 그 뭐야, 이 강산을 아름답게 꾸며서 후대에 물려주자고 이렇게 제천군에서 도곡리 주민들을 부역으로 뭐 돈 한 푼 주고 한 것도 아니고 부역으로 나무를 심고 숲을 가꾼 산이란 말이에요, 이 산이.
예예. 예. 예. 예예.
그래서 이제 우리 도곡리 주민들은, <clears throat> 도곡리 주민들은 이걸 이제 자연을 너무 많이 훼손하고 그래서 반대를 하니까 제천시에서는 어차피 관광, 그 관광지, 그 관광객들을 유치하려면 관광을 개발을 해야 되니까 무조건 반대만 하지 말고서는 마을에서 차라리 요구하는 요구 조건을 제시해라.
청산. 예.
이제 이랬었어요. 그 당시에.
예.
우리가 반대했을 때. 그래서 이제 우리 분학 주민들은 그럼 가, 관광 개발 케이블카를 놓으려면 어떻게 놓는지 마을에 와가, 마을 회관에 와서 마을 주민들 전체 있는 자리에서 이 설명회를 하고 그리고 또 마을 주민들이 원하는 거를 그럼 듣고선에 그러면 그렇게 해라.
예. 예. 예.
이제 이랬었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제천시에서는 그런다래고선에 지금까지 어느 누구 하나 뭐 와서 뭐 설명한 바도 없고 뭐 저 뭐 또 요구 조 마을 주민들이 원하는 거 요구 조건 뭐 뭐 그거 저, 그 들어준 사람도 없고 이래요.
어.
그래서 이제 마을 주민들이 참 참다 참다 못해 이제 그렇게 된 부분이에요.
예.
그리고 그, 그 사람들은 제천시에서 뭐 설명했다는데 청풍면에서 했지 도곡리 주민들한테는 뭐 하나 뭐 누구한테 뭐 한 사람은 없어요. 저, 저, 저 제천시에서는.
예.
그래놓고 예, 그래놓고도 청풍면에서만 해놓고 전에 도곡리 주민, 그때는 그 당시엔 도곡리 마을회관에 와서 도곡리 주민들이 원하는 걸 들어주고 이런다 그래놓고 여지껏 뭐, 뭐 그런 거 하나도 없으니까 도곡리 주민들이 이제 제천시에서 속이다는 거죠.
청풍면에서 했어요. 예. 거기서만. 음.
이제 그 임시방편으로 그거 하기 위해서 속이다는 거죠.
음.
그래서 그 이제 우리가 그, 그 먼저 번에 제천시에 들어가니까 도곡에서 그 제시하는 안이 뭐 뭐냐 이제 이래서 그럼 도곡리에서 저, 그 쭉 얘기를 해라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러면 그, 그 모노레일 정상에 그 매점을 하나 그, 그 오뎅이라도 도곡리 주민들이 오뎅이라도 팔든지 아니면 커피라도 팔든지 그 매점 하나는 해다 하고 그렇지 않, 그렇지 않으면은 모노레일을 그럼 도곡리 마을 주민들이 하게 해다 하고 뭐 이렇게 이제 그런 요구 조건을 제시했는데 말을 훌렁 뒤집어 가지고서는 도곡리 주민들이 뭐, 뭐, 뭐 매점 하나 안 준다고 저런다고 이런 소문이나 한다면 도곡리 주민들은 더 감정이 나죠.
음. 예. 예. 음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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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놓고서는 제천시에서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, 그.
예예. 음 그래서 인제 이걸 인제 얘기를 들어보려고 제가 저 인터뷰도 인제 저기 해 가지고 저 뭐 또 주민들 여쭤보고 그런 거예요, 그게.
아, 그래서 그 어제 그랬다고 마을을 제가 제천시 그, 그 국장님하고 그 과장님 만나보고 나오는데 마을 주민들이 그러는 거예요. 아이고, 뉴스, 그 제이뉴스인가 그 사람 와가지고서는 아이, 뭐 매점 안 준다고 그랬다면서요. 이래서 참 기분이 아주 안 좋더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무슨 말이냐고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그래가지고서는 참 제천시 그, 그, 참 외, 도곡리 주민들을 우롱해도 너무한다.
예.
이제, 이제 그렇게 해서 어제 이제 그, 그 마을회관에 또 와가지고 할머니들 그 연세 드신 분들은 그, 그거예요. 그 조림 사업할 때 제천군에서 조림 사업할 때 새, 새참도 이고 올라가다가 저 내려오다가 저 새참 그 가, 해, 해주로 갔다 오다가 넘어져 가지고 팔도 부러져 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어, 불, 그 부자연스럽다고 이, 이렇게 말씀하신 분 할머니도 있다고 요 동네 지금.
음. 예.
그래서
그러니까 인제 그 도곡리 주민들이 예전에 그 비봉산을 참 그 애지중지 갖고 갖고 왔던 인제 그 그 저 최근대 인제 그 근현대사 역사 속에 있는 산인데 주민 주민들에게 인제 그 그 의견을 그 무시하고 이제 그렇게 예전에 처음에 착공할 처음에 계획 잡을 때부터 그렇게 해 해 왔다가 여태까지 이런 방법 없다가 매점을 안 주니까 저런다 이러면서 이렇게 그 그 여론을 안 호도하고 이래서 오히려 더 감정이 더 상하고 이런다는 내용이잖아요 지금.
그렇죠, 그렇죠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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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예. 들어보지도 않고, 예, 예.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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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, 그 원래 그 도곡리 주민들한테 와가지고서는 설명회를 한다 그랬었어요. 케이블카를 어떻게 놓는지.
몇 년도래요? 그 처음에 처음에
케이블카 처, 처, 처음에 한, 한 삼 년 됐잖아요. 그 모노레일 놓고 난 다음에 우리가 모노레일도 반대했었어요, 사실상. 근데 모노레일은 모노, 아니, 아니, 아니.
아 모노레일 놓기 전부터 그랬구나 그러면.
모노레일, 모노레일 놓을 때도 우리가 반대를 했었고.
예.
그래서 이제 그건 뭐, 그 시골 사람이다 보니까 모노레일이 뭔지도 모르고 이런, 이런 상태에서 그냥 금, 금방 그냥 지나쳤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이제, 이제 이, 이번만은 안 되겠다 싶, 케이블카를 또 모노레일 놓은 상태에서 케이블카를 또 놓는다 그래서, 아니, 무슨 케이블카냐. 지금까지 훼손했으면 됐지. 무슨 케이블카를 여기서 또 놨냐 해서 우리가 반대를 했었잖아요. 그 당시에. 삼 년 전에.
예. 음.
그랬더니 반대를 했는데 이제 제천시에서 그러는 거예요. 무조건 반대만 하지 말고 차라리 마을에서 요구하는 요구사항을 제시하라.
음.
이랬었던 부분이에요. 그래서 그 마을에서 그러면 마을에서 그, 저, 그 케이블카를 어떻게 놓는 건지 마을 회관에 와서 그럼 마을 주민들 앉혀놓고 설명을 해라.
예.
설명을 하고서 납득, 용, 저 납득을 시켜야지 되는 거지 무조건 뭐, 뭐 그럼 되겠냐. 그래서 이제 제천시에서는 그런다고 그랬거든요. 그 요구사항하고 요구사항을 제시해서 그런다 그랬는데 여지껏 한마디도 없으니까 마을 사람들은 이제 속있다는 거지.
어. 예.
이제 우리 그 동네 그 저 시골 사람 또 마을 사람들을.
예.
그래서 제천시에서 먼저 번에 이제 국장님 만나고 저 과장님 만나러 그 이제 우리가 몇 번 드나, 드나들었어요. 그래서 그 제, 그 관광레저과 그 팀장인가 그 사람이 마을에서 요구하는 게 뭐냐고 묻더라고요.
예.
그 몇 가지를 다 대보래요.
예.
그래서 이제 그 그렇죠. 저 그 마을에서는 다른 거 아니다. 그 당시에 그 그렇게 얘기하고서는 한 번도 안 왔으니까 그 마을에서 그럼 마을 주민들 그 정상에 그 자, 오뎅이라도 팔게 마을 주민들이 가서 오뎅이라도 팔게 작은 매점이라도 하나 그럼 다 하고 또 뭐 바로 또 얘기하니까 한 거다.
음. 예.
이제 이렇게, 이렇게 하고 나왔던 부분이 이게.
예예.
아 근데 지금 와서는 뭐 매점 안 준다고 이렇게 말이요. 그 데모한다고 이런 소문이나 나고 말이요. 그래서 해도 되겠어요. 그 참 제천시 하는.
그래 가지고 인제 예 그래서 제가 인제 그 내용을 봐 한번 인제 정확하게 인제 좀 진실이 뭔가 알아보려고 전화드린 거래요.
예, 진실은 그거예요. 진실은.
예. 그래서 인제 요건 또 인제 뭐 인터뷰에서 저 저 뭐 이장님이 이래 또 좋은 말씀 해 주셨더니 이장님에게 듣는다 해서 이렇게 해 가지고 한 카트 또 내보내면 되죠 뭐.
예, 지- 예, 그렇게 해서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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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던 부분이니까 뭐 예, 도곡리 주민들 한 얘기 어제 그 우리 그 마을 주민들이 그래요.
도곡리 이장님에게 듣는다 이래 가지고.
그, 그 조림사업 그랬을 때 그 새참 이구 내려오다가 넘어져 가지고서 해다 주고 내려오다가 팔도 부러졌던데요. 지금도 그 그렇다 이렇게 아프다고 이, 이 소리 그냥 하더라고 어제 할머니들이.
아 옛날에 그 저 숲 가꾸기 그 비봉산 가꾸기 하시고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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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수십 년 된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.
그거 그렇죠. 그게 그게 한 몇십 년 됐죠. 그래서 이제 그 할머니들 얘기는 이제 청풍면에서 비봉산 이제 그 제천시하고 로프에 의해서 청풍면 비봉, 비봉산이 청풍면 산이다.
어. 예. 예. 예.
이러니까 아 이건 이제 이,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.
예.
어떻게 비봉산이면 그 당시에 우리가 숲 가꾸기 할 때 그러면 그 저, 저 제천군이나 제천군이나 청풍면에서 청풍면민을 다 동원해야지 왜 숲 가꾸기 할 때 도곡리 주민만 그럼 부역으로 시키느냐 이 얘기 지금 마을 사람들은 그 지금에 와서는 다 청풍면 비봉산이라고 한다면은 그 당시에는 왜 그러면 부역할 때는 어느 어, 안 동네 심지어 이웃 동네 누구 하나 나와서 한, 저 나무 한 포기 풀 한 포기 심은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는 거죠 지금 마을 주민들은.
어. 음. 예. 도곡리 주민들의 그 삶의 그 애환이 서려 있는 산이다 이 얘기 아니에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. 그리고 그 당시에 다 그래 도곡리 제천군에선 비봉산이 도곡리산이라 그래서 부역을 다 부역으로 동원해서 나무 나무를 심고 숲을 가꿨잖아요. 그러면 지금 지금도 도곡리 주민들을 인정을 해줘야지 말이야. 지금은 청풍면에서 다 너도 나도 비봉산 어?
예.
그 청풍면 비봉산이라고 말이야. 뭐 뭐 욕심을 내고 이런다면 도곡리 주민들이 웃지 안 웃겠어요, 이거?
예.
참. 그래서 그런 그래서 그러는 부분이 이게 뭐 다른 부분 아니에요.
제일 그 저 비봉산에서 도곡리가 제일 가깝 이쪽으로 올라갈 때는 제일 가까운가 보네.
제일 가까워, 제일 가까워 우리 도곡리 이 다시 일 번지, 도곡리 일 번지 산이에요, 이게.
예.
그 산이. 우리가 그 해마다 고사를 지내고 이러던 그 산이거든요.
음.
그게.
그러면 또 이장님도 그 거기서 태어나신 거래?
그러던 산. 그럼요, 그렇죠. 예, 예.
아.
저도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서 자랐죠, 계속.
아 그럼 어린 시절부터 그럼 다 지켜보신 산인
아이, 그럼요, 예, 예. 우리가 이거 다 뛰어놀고 이러던 이 산이에요.
그죠. 어제 저 제가 인터뷰한 어르신들도 거의 다 거기 저 오래 계셔도
예, 예. 그 어제 그분들도 다 이, 이 동네 토박이들이에요, 거의 다.
예. 아무튼 뭐 저 이장님 이래 바쁘신데 여 시 시민들한테도 뭐 이렇게 좀 이 저 자초지종을 좀 얘기해 주셔서 하여튼 고맙습니다.
그, 그, 그러고, <clears throat> 예. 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예. 수고하세요.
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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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